안녕하세요. doun sinsun 김남원입니다. 오랜 기회 끝에 인체의 신비, 인간의 3대 요소 제3편 영혼편을 올립니다. 영혼은 인간의 3대 요소 중 육체, 생명과 비교할 때 가장 복잡하고 인간들만의 특권이라고 할 만한 신비한 요소입니다. 영혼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 편에 나누어서 각기 다른 주제로 계속 영혼 이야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사후 세계는 있는가? 영혼은 어디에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복제인간은 영혼이 있을까? 태교는 효과가 있는 것일까? 귀신은 있을까? 저승사자는 누구일까? 등등 너무 많은 의문이 모두 영혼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인간을 신의 영역으로 끌어올린 영혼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 사후 세계의 영화, 동영상 등등을 많이 봐왔습니다. 심지어 영혼의 무게를 평균 21g이라는 실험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나중에는 정확하지 않다는 결론으로 끝나긴 했지만 아직도 영혼은 무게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떤 과학으로도 영혼의 존재를 규명하지 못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 잘 모르는 겁니다. 현대에 와서는 양자 물리학의 이론으로 영혼이 존재하며 영혼은 우주에서 인간의 몸으로 들어왔다가 죽은 후 다시 우주로 나가 흩어진다고 얘기까지 합니다. 언뜻 들으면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그냥 이론일 뿐 증명도 안되고 측정을 할 수도 없습니다. 과학자들이 우주 어쩌고 하면 그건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우선 우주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데 우주가 어디 다른 데 있는 것 아닙니다. 지구도 우주의 일부분인데 무슨 우주에서 왔다가 우주로 나가 흩어지겠습니까? 과연 영혼은 무엇일까요? 앞의 인간의 3대 요소에서 인간을 컴퓨터에 비유해서 설명했듯이 육체는 컴퓨터의 하드웨어, 생명은 컴퓨터의 전원인 전기에너지, 그리고 영혼은 컴퓨터의 프로그램입니다. 인간의 프로그램에는 원래 두 가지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도 컴퓨터와 매우 닮았습니다.
체백이라는 프로그램과 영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체백은 우리의 의식 밖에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프로그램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심장을 규칙적으로 뛰게 한다든지, 음식을 섭취하면 식도를 움직여서 위로 보내고 위를 움직여서 소화를 시킨다든지, 창자를 통해서 배설하게 한다든지 등등의 프로그램입니다. 체백은 뇌의 조절 없이도 독자적으로 작동이 가능한 자율신경계통입니다. 이름에서 보이듯이 체는 몸을 이야기하고 이 프로그램은 몸과 장기가 생성되면 자동으로 작동을 시작합니다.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는 이 체백만 작동을 합니다. 영혼은 다릅니다. 영혼은 인간이 살아서 움직이는 의식적인 생각, 동작, 기억, 인식, 감정 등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영혼은 의식이고 이 의식은 따로 스위치가 켜져야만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영혼의 혼과 체백의 백을 합쳐서 혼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둘의 차이점은 체백은 자동으로 작동이 되지만 프로그램의 본래의 기능만 계속합니다. 영혼은 스위치로 켜야만 작동이 되고 본래에는 없던 기능을 만들어서 새로운 기능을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영혼은 죽지 않고 영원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미라도 만들고 무덤에 부장품도 넣고 했지요. 과연 영혼은 영원할까요? 우리는 앞으로 영혼에 대해서 여러 편의 동영상을 통해서 영혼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내용이 방대해서 도저히 한 편의 동영상으로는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영혼, 즉 의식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잠재의식이 지구의 핵처럼 중심에 있고 그 위를 감정이 싸고 있습니다. 제일 바깥쪽에는 이성이라는 의식이 겉을 싸고 있습니다. 이 의식은 서로 상호간에 영향을 주는데요. 그 중에서 층이 가장 얇지만 넓게 싸고 있는 것이 이성입니다. 이성은 대부분 교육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부분입니다. 층의 두께가 매우 얇기 때문에 쉽게 파괴되고 감정이 드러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인간이 개가 된다고 하는 것도 바로 이성의 층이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종종 이렇게 이성이 파괴되면 그동안 이성에 억눌렸던 감정이 튀어나와 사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사실 이성은 굉장히 얄팍한 것이기도 하지만은 사회생활 하는 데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인간이 이 세상에 막 태어났을 때는 이성이 없습니다.
갓난아이가 이성이 있는 거 보셨습니까? 그냥 배고프면 울고 불편하면 울고 먹을 거 주면 먹고 피곤하면 자는 게 일이죠. 하지만 점점 성장하면서 교육에 의해서 이성이 형성되고 이성이 감정을 싸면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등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갓난 아이들은 영혼이 맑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영혼이 아직 형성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갓난 아이가 계산을 하겠습니까? 사업 기획을 짜겠습니까? 누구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감정도 없습니다. 자기 부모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음식을 제공해 주지 않으면 그냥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아무 능력이 없는 것이 바로 영혼이 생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식은 어디에 생성이 되느냐? 바로 뇌에 생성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영혼은 외부에서 사람의 몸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태어나서 교육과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뇌에 스스로 형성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뇌의 능력의 약 5% 정도도 못 쓴다고 합니다. 90% 이상의 뇌는 무슨 작용을 하는지 아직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재의 뇌 과학자들이 연구를 계속하고 있지만 알아낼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소리 혹은 텔레비에서 나오는 영상 같은 겁니다. 라디오가 켜지면 소리가 흘러나오고 텔레비가 꺼지면 안 보이듯이 인간의 영혼도 처음에 켜지기 전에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영혼이 라디오나 텔레비하고 다른 점은 한번 켜지면 죽을 때까지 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컴퓨터와 같이 슬립 기능이 있습니다. 꺼진 것은 아닌데 작동을 하지 않고 쉬는 기능입니다. 이래서 인간은 컴퓨터와 너무나도 닮았습니다. 인간의 의식, 즉 영혼이 언제 켜지느냐 하면 바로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첫 호흡을 들이킬 때 켜집니다. 대부분 그때 아이가 크게 울음을 터뜨리는데 그때 의식, 즉 영혼이라는 프로그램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엄마 뱃속의 아이는 체백만 작동하고 있습니다. 즉 소리를 들을 수는 있지만은 그것을 인식하는 뇌의 기능이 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인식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뱃속의 아이에게 아무리 좋은 음악을 들려줘도 아이는 기억은커녕 인식도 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좋은 음악인지 시끄러운 소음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즉 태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첫 호흡을 들이키는 순간 영혼의 스위치가 켜지고 그 순간의 기운이 아이의 뇌에 입력이 되면서 기본 성향, 즉 가장 기본적인 영혼이 생성되고 그 후 성장하면서 받은 주변의 환경과 교육의 영향으로 영혼은 완성되어 갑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많이 가서 죽을 때가 되면 영혼은 스위치가 꺼지면서 작동을 중지하게 됩니다. 이것은 없어진다기보다는 작동 중지라고 하는 것이 맞는 표현입니다. 영혼은 아직 우리의 뇌 속에 존재하지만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작동을 멈춘 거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영혼이 죽자마자 순식간에 작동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테레비나 컴퓨터의 전원을 꺼도 바로 꺼지지 않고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잔상이 남아있다가 마침내 꺼지듯이 인간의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의학적 기록으로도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사람의 심장 박동이 중지해도 최대 50여 분 동안이나 뇌파가 뛰었다는 기록이 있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 의식, 즉 영혼은 죽어도 바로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때 신기한 초능력 같은 기능이 나타나게 됩니다. 즉 시공을 초월하는 능력을 나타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후 경험담들도 다 이 기간 동안, 즉 심장은 멈추었지만 뇌파는 뛰고 있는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인식한 것에 불과합니다. 내가 죽어있는 동안 간호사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기억한다든지, 아니면 내 침대 옆에서 누가 울었다든지 누가 내 욕을 했다든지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것은 다 이때에 일어난 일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심장은 멈췄지만 아직 뇌가 작동 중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하는 말들을 들을 수가 있고 느낌으로 주변의 정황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후 경험에서 간혹 죽은 후에 큰 빛을 만나거나 예수님, 부처님 혹은 기타 신들을 봤다거나 먼저 죽은 사람들을 만났다는 것은 대부분 자신이 그렇다고 믿고 있는 것이 환시되거나 아니면은 자신의 기억이 보이게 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외부의 충격이나 CPR 등으로 심장이 다시 뛰게 되면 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으로 믿게 되고 사후 세계를 봤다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정말로 죽게 되면 어떻게 되나? 이 의미는 뇌의 작동도 완전히 중지가 된 상태입니다. 테레비를 끄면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잔상이 남아있다가 조금 후에는 아무것도 없어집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뭐가 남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정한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으면 그게 끝입니다. 프로그램이 완전히 꺼졌기 때문에 작동을 하지 않고 의식, 영혼의 스위치가 꺼지면서 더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사후세계는 없는 겁니다. 영혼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혼은 죽은 후에 몸 바깥으로 나가지도 않고 그냥 꺼져서 작동이 멈출 뿐입니다. 컴퓨터가 꺼지면 프로그램이 컴퓨터 바깥으로 튀어나가나요? 그렇지 않죠. 그냥 꺼지는 것뿐입니다. 요즘 과학자들은 천재들이 죽은 후에 그들의 뇌를 살려서 그 뇌에 들어있는 정보들을 컴퓨터로 옮기는 작업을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뇌의 작동이 전기신호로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 과학이 계속 발달하면 분명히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영화에서 종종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 죽었을 경우 그 사람의 뇌를 살려서 사이보그에 넣어서 마치 살아있는 사람처럼 움직이고 생각하게 하는 영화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CF 영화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은 컴퓨터라도 오래돼서 망가지고 전기 공급이 끊어지면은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컴퓨터는 나중에 하드디스크를 꺼내서 다시 연결하면 그 안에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죽은 후에 뇌가 부식이 되어 없어지기 때문에 재생시킬 수가 없습니다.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도 불태워 녹이 없어버리면 그 안에 들어있는 프로그램은 영원히 없어지는 거죠. 결론적으로 인간이 죽으면 끝입니다. 사후세계는 없습니다. 당연히 사람이 죽은 후에 영혼이 육체를 떠나 떠도는 귀신도 없겠죠. 다른 사람과 영혼이 바뀌는 일도 절대 일어날 수 없고요. 인간의 영혼이 동물의 영혼이 되는 일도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유체이탈했다는 도사님들에게는 미안한 이야기지만 이런 거 절대로 없습니다. 영혼은 몸 바깥으로 꺼냈다 다시 넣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영혼을 잘 생성시켜서 허황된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보다 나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